1974년 중화학 공업 육성을 위해 조성됐던 창원 국가산업단지는 이후 국내 기계산업의 요람으로 성장하며 2016년 현재 42년의 영광스러운 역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창원 국가산업단지는 지금의 영광에 머무르지 않고 더욱 발전된 모습으로 거듭나기 위해 새로운 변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창원 국가산업단지에 불어오는 새로운 문화의 바람, 문화대장간 풀무입니다. 창원 국가산업단지 내 제3아파트형 공장은 현재 총 7동의 공장, 60개 기업이 입주해 있으며 조성된 이후 20년이 지나 시설 노후와 함께 청년 근로자 유입 감소 등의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부분 소규모 기업이 입주해 있어 기업주가 근로자들에게 문화시설을 직접 제공하기가 어려운 실정입니다. 이에 경상남도는 문화체육관광부와 함께 폐산업시설을 문화공간으로 재생하고 근로자들의 문화 향유 기회 확대를 위한 문화대장간 풀무를 조성하게 되었습니다. 쇠를 달구기 위해 화덕에 뜨거운 공기를 불어넣는 풀무처럼 문화대장간 풀무는 창원국가산단 내에 따뜻한 감성과 문화의 바람을 불어넣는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공간 조성을 위해 제3아파트형 공장 내 유휴 공간이었던 복지동을 리모델링 및 증축, 11개월의 공사 과정을 거쳐 2016년 9월 총 면적 1074제곱미터 규모의 문화대장간 풀무가 새롭게 그 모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증축한 지상 1층 공간은 운영인력 사무공간과 콘텐츠 체험장 겸 미니도서관을 개방형으로 꾸몄으며 문화예술 공간으로 재탄생한 복지동 지하 1층은 100석 규모의 다목적 홀을 통해 근로자와 도민들을 위한 공연, 강연, 세미나 등을 운영해 나갈 예정입니다. 디지털 제작 공방은 기계, 금속 가공 업체들의 시제품 개발에 유용한 3D 프린터 설치, 컴퓨터 교육장 운영 등을 통해 지역 산업 현장에 필요한 디지털 융합형 인력을 배출할 계획입니다. 아이디어가 뛰어난 도내 1인 창조 기업인들을 위한 콘텐츠 창작실과 영화 제작 및 영화에 관심 있는 도민들을 위한 영상 편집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기타와 색소폰 등을 연주할 수 있는 음악 연습실, 무용 및 요가를 배울 수 있는 무용 연습실, 공예, 미술, 음악, 사진 등 동호회 활동을 할 수 있는 동호회 룸과 건강과 친선을 도모할 수 있는 탁구장을 갖춰 산업체 종사자들과 도민들이 복합 문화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운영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 외에도 근로자들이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수요 점심 콘서트와 근로자 가요제, 아트 프로젝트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 등을 이어나갈 것입니다.
문화대장간 풀무는 대장간에서 쇠를 달굴 때 바람을 불어넣는 그런 기구입니다. 이 산업단지 근로자들에게 문화의 바람을 불어넣어준다는 그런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근로자들의 삶의 질을 높여주고 도민들도 다양한 콘텐츠를 체험할 수 있도록 한 것이죠. 소위 문화격차를 해소하자 하는 그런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문화대장간 풀무는 감성이 메마른 산업단지에 문화의 활력을 제공하고 근로자, 기업인, 도민들이 문화예술을 직접 체험하고 창조하는 융복합 문화 콘텐츠의 거점으로 새롭게 거듭날 것입니다. 산업단지에 부는 새로운 문화의 바람, 문화대장간 풀무.